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라시대 원효대사님께서는 육백팔십육 년 무량수국, 즉 극락국토로 왕생하셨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원효대사는 모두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신라시대 우리나라 큰 서성으로 어, 드날리신 그런 대도사이시기도 합니다. 원효성사의 그 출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효성사의 속성은 설씨로서 할아버지는 양피공 또는 적대공이라 하였고 아버지는 담내 네말이라 하였으며 원효성사께서는 지금의 장산군 불지촌 북쪽의 율곡 사라수 아래에서 출생하셨습니다. 마을 이름은 불지레 또는 발지촌이라 말하였답니다. 불지란 부처님의 땅, 발지촌이란 지혜를 바라는 그러한 마을이라 하는 그 태어난 마을도 그와 같이 부처님 법과 인연이 있는 그런 마을이 이름이 되겠습니다. 또 원효 성사께서는 출가하시고 나서 당신이 살던 집을 절로 만들어서 초계라 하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또 밤나무 옆에도 절을 지어서 사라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원효 성사께서 태어나 아이 때 이름은 서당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석서당, 설서당이라 이름을 불렀고, 또 어머니가 잉태할 때는 태몽을 꾸었는데 어머니가 별똥별이 어머니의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나서 태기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원효 성사였습니다. 또 출산을 할 때는 오색 구름이 천지의 땅을 덮는 그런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진평왕 삼십구 년 대업 십삼 년인 정축년인 육백칠십, 육백십칠 년에 원효 성사께서 태어나셨다 하는 겁니다. 또 원효 성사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총명이 유달리 뛰어나고 또 스승을 따라 배우지 않을 정도로 총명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또 성사께서는 어느 날 보통의 예법에서 벗어나 아, 거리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그 노래는 바로 유명한 다음과 같은 노래가 되겠습니다. 누가 자루 빠진 도끼를 허락하려 하는가? 나는 하늘을 떠받칠 기둥을 다듬고자 한다. 누가 나에게 자루 빠진 도끼를 허락하려 하는가? 나는 하늘을 떠받칠 기둥을 다듬고자 한다 하고 이런 노래를 부르고 다녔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 어느 누구도 스님의 이런 노래가 무슨 의미인지 알지 못했는데 당시 나라 임금인 태종이 그 노래 소리를 듣고서 말씀하시기를 이 스님께서 기부인을 얻어 훌륭한 아들을 낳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알아챘다고 합니다. 나라에 큰 현인이 있으면 그보다 더한 이로움이 없을 것이다 하고 태종 임금은 말씀하시고, 그때 요석궁에 홀로 살고 있는 공주가 있었는데 태종은 궁중의 관리를 시켜서 이 원효 대사를 찾아서 맞아들이게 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여 낳은 아들이 바로 그 유명한 이두문을 지으신 설총이었습니다. 설총은 나면서부터 아주 머리가 맹민하여 경서와 역사서에 두루 환히 통하였고 신라의 열 명의 현인 가운데 한 명이로 불리기도 합니다. 대사님은 이미 계를 파했다고 하여 당신 스스로 소승거사라 이름을 붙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광대들이 갖는 큰 박을 얻었는데 모양도 특이한 박이었습니다. 이 박으로 마을을 다니면서 이 박을 두드리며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한 그러한 고로 마을에 일곱 살만 되면 누구나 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그런 큰 붐을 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또 스님께서는 화엄경에 나오는 경구인 아무것도 걸림이 없는 사람은 단박에 삶과 죽음을 벗어난다. 즉 일체무애인은 일도 출생사라는 이러한 문구에서 무애라 이름을 붙이고 노래를 지어서 세상에 떠날렸다 하는 겁니다. 그 무애가를 불렀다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이 박으로 무애가를 부르며 수많은 마을에서 노래하고 춤을 추었는데 가난하고 또 아는 것이 없고 사리에 어두운 사람들까지도 모두 원효 대사님의 그러한 덕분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알고 나무를 알게 되었으니 스님의 교화가 참으로 컸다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경주분황사에 사시면서 화엄소를 짓다가 제사 십회양품에 이르자 마침내 더 이상 글을 짓지 않으시고 붓을 꺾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육백팔십육 년 원효 성사께서는 입적을 하시게 되는데 그의 아들인 설총이 유고를 가지고 진용을 빚어서 분황사에 모시고 공경하고 사모하며 지극한 슬픔의 뜻을 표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원효 대사께서 남기신 불서에 관한 기록은 참으로 많고도 많은데 그 중에서도 극락정토에 관한 그러한 저술은 대표적으로 양건무량수경 종요, 불설아미타경소 등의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양건무량수경 종요에서는 정토와 정토에 가서 태어나기 위한 씨앗, 원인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이런 말씀을 자세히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원효 대사는 우리나라의 큰 성인으로 우리들이 본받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원효 성사께서도 말년에 무애가를 부르면서 뭇중생들에게 나무아미타불 염불할 것을 권하고 정토에 왕생할 것을 권하신 그러한 인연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